안녕하세요. 제 아들에게 셀프 영어 교육을 하고 있는 삼둥이 아빠 하부입니다. 서른 살까지 영알못, 또 영포자였던 제가 이 영어를 할 수 있게 해준 저에게 인생 교과서라 불리는 이 책을 가지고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영알못 시절에는 전화 영어 어, 엄두 안 나죠. 뭐 hello, hi, how are you 밖에 모르는데 어떻게 전화 영어를 할 수 있었겠어요? 용기가 안 났습니다. 그렇다고 뭐 영어 회화 학원에 가서 등록을 하는 거는 또 뭐, 뭐 한 달에 몇십만 원 이렇게 투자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게 성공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비용을 또 투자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커서 결국은 이제 책으로, 어, 책은 한 번 사면 영원히 제 거니까 책을 사서 파자, 독학을 하자 해서 이제 책을 알아보다가 이 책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Restart English라는 책입니다. 세계 사십 개국 베스트셀러로 등극을 했었고요. 교보 이십오 주 연속 또 일 위를 했었던 책이었습니다. 그만큼, 어, 제 나이대에 영어 공부 좀 하려고 시도했던 분들이라면, 어, 이 책을 다 많이들 접하셨을 거예요. 총 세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Basic, Advanced 원, Advanced 투 이렇게 해서 이제 Basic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 되는 책입니다. 정말 에이비씨디만 안다면 바로 혼자서 시작할 수 있는 마법과도 같은 책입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을 가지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책을 첫 페이지를 이제 펼쳐 보시면 아주 기초적인 단어가 나오죠. I, you, I, you. 이 책은 보시는 것처럼 별도 한글 해석은 없이 이렇게 이제 그림이랑 이제 문장이랑 그리고 이제 음원 파일을 제공해줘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줍니다. 소리를 듣고 그 이미지와 영문을 보면서 아, 이게 좀 이런 뉘앙스구나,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은 거구나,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처음에는 아주 쉬워요. He, she, it, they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무리 이 영알못이어도 어, 이게 쑥쑥 귀에 들어오고 이게 쏙쏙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페이지를 뒤로 가보시면 I am here, you are there, we are here 이렇게 아주 이제 기초적인 이런 또 문장으로 이제 좀 바뀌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가 시작이 됩니다. 바로바로 쏙쏙 들어와요. 아, 이런 뉘앙스구나. 아, 이게 이런 의미겠구나. 어떤 게 주어고 어떤 게 동사고 한글은 어떻게 뜻이 해석이 되는지를 몰라도 이 그림을 통해서 바로 머리로 인지가 됩니다. 실제로 제가 진짜 A, B, C, D 알파벳은 알았고 아주 기초적인 단어 있잖아요. School, go, she, boy, how are you, hello, good night, good morning 이 정도는 알았었던 아주 정말 기초였던 시절에 이제 이 책을 접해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은 페이지를 들어가기 전에 음원을 먼저 듣습니다. 당연히 이제 어떤 의미인지 무슨 뜻인지 모르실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책을 펼치십니다. 이제 그림을 쭉 보고 문장을 한번 쭉 봅니다. 그리고 음원을 다시 들어요. 아, 이 문장의 요 부분이 이런 발음이구나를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림을 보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아, 이런 뉘앙스인가 보구나. 그 다음에 다시 책을 덮습니다. 그리고 또 음원을 들어봐요. 이제는 정말 그러면 한번 봤던 문장과 그림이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머릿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소리가 좀 들릴 거예요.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아예 안 들렸는데 지금 이제 한번 보고 나니까 들리는구나. 이제 이거를 듣는 거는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나중에 길을 가다가도 운전을 하다가도 심심할 때 자기 전에 이제 계속해서 음원을 들어주는 훈련이 필요하고요. 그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쉐도잉입니다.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쉐도잉에 대해서 또 중요성을 강조하시잖아요. 아마 이 책이 쉐도잉의 역사가 있는 책이지 않을까 저는 싶, 싶습니다. 근데 그냥 쉐도잉이 아니죠. 이미지 쉐도잉입니다. 정확히 이미지를 보고 사운드를 듣고 머리를 이해하면서 따라하는 겁니다. I am here. 최대한 똑같이 억양과 이런 느낌과 속도 이런 걸 다 따라해 줍니다. You are there. They are there. 최대한 비슷하게. 발음, 영어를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느낌 나게끔 따라해 줍니다. 그렇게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공부할 때마다 계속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짜투리 시간이 있는 모든 시간에 최대한 이 음원을 들으면서 계속 그 이미지가 연상이 되는지 의미가 연상이 되는지를 반복으로 훈련을 해주셔야 됩니다. 책이 물론 처음에는 쉽습니다. 근데 뒷부분으로 갈수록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해서 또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이 책의 가장 장점은 뭐 하려고 했던 행동, 그리고 하는 행동, 하-, 했던 행동, 이게 페이지 한 페이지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과거형 동사, 무슨 동사, 현재 진행형 이거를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습득이 됩니다.
이런 것처럼 정말 한글이 없어도 영어 자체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책 베이직을 완벽하게 제가 지금 하라는 공부대로 마스터를 하게 되면 어순이 헷갈려요, 어순 때문에 어려워요 라는 말은 어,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순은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더라고요. 그냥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읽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듣게 됩니다. 듣고 보고 쓰고 말하기가 한꺼번에 되는 책입니다. 저만 이거 성공을 했던 게 아니라 영어 알못이었던 분들이 많이 성공을 하고 영어를 하게 된 책입니다. 영어 공부는 어, 물론 잘하고 싶은 욕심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하시고 또 자녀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취미, 이게 취미가 되고 재미가 되고 즐거워야 계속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또 영알못이시라면 한 번쯤은 이 책을 가지고 도전을 해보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아직도 이 하부TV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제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